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복잡하게 들릴 수도 있는 개인회생이라는 주제를요, 실제 법원 문서를 통해 아주 명확하게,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혹시 정말 감당하기 힘든 빚을 지게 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상상만 해도 아찔한데요. 바로 이 질문에서 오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
자, 바로 이 숫자입니다. 76만 1,313원. 약 7,600만 원이죠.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실제 사례의 총 빚입니다. 이 돈이 한 사람의 어깨를 어떻게 짓누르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.
이번 이야기가 정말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. 저희가 그냥 법 조항을 읽어드리는 게 아니고요. 사건 번호 3074라고 불리는 한 사람의 실제 법원 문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샅샅이 훑어볼 거거든요. 정말 리얼한 과정이죠. 자, 그럼 첫 번째 파트입니다. 도대체 이 7,600만 원이라는 빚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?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빚의 내용을 보니까요, 한 군데가 아니에요. 다올저축은행, 신한카드, 이렇게 저축은행부터 카드사까지 총 5곳의 빚이 흩어져 있습니다. 사실 이렇기 때문에 빚 관리가 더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
자, 빚의 구성은 알았고 그럼 이걸 이제 어떻게 갚아나간다는 걸까요? 지금부터가 개인회생 절차의 진짜 핵심입니다. 바로 매달 얼마씩 갚아야 하는지, 이 월변제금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한번 보시죠.
모든 계산은 이 숫자에서 시작됩니다. 18688001원. 이분이 한 달에 버는 평균 소득이에요. 직장인이시고요. 월급이 약 187만 원 정도 되는 거죠.
그런데 법원에서 이 돈 전부 빚 갚는 데 쓰세요 하진 않습니다. 그럴 순 없잖아요. 사람이 살아야 하니까요. 그래서 법적으로 딱 정해진 1인 가구 최저 생계비 약 143만 원 정도는 먼저 빼줍니다. 이건 절대 건드리지 않는 돈이에요.
그럼 계산이 아주 간단해지죠. 월 소득 약 187만 원에서 방금 말씀드린 최저생계비 143만 원을 빼는 겁니다. 그럼 남는 돈이 바로 43만 4천 원. 이게 바로 이분이 매달 빚을 갚아나갈 수 있는 금액, 즉 가용소득이 되는 거죠. 아주 합리적이죠?
여기서 진짜 중요한 법률 원칙이 하나 나옵니다. 이름은 좀 어려워요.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. 이게 뭐냐면 아주 쉽게 말해서 지금 당장 이 사람 재산을 다 빨아서 빚잔치하는 것보다는 회생 계획대로 갚아나가는 게 채권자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이득이어야 한다는 뜻입니다.
자, 이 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이분이 앞으로 5년 동안 갚을 돈은 총 2,600만 원이 넘죠. 그런데 이분의 현재 재산을 다 팔아봤자 법적으로 보호되는 보험 해약금 같은 걸 빼고 나니 실제 가치는 0원, 즉 청산가치가 0원인 겁니다. 그러니까 채권자들 입장에서는 재산을 파는 것보다 2,600만 원이라도 받는 게 훨씬 나은 거죠. 이 원칙이 딱 지켜지는 겁니다.
자, 이제 매달 얼마를 갚을지도 정해졌고 법적인 원칙도 통과됐어요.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을 세우게 되는지 그 장기 플랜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계획은 총 60개월, 그러니까 딱 5년짜리 여정입니다. 2025년 7월 18일에 첫 돈을 내기 시작해서 2030년 6월 18일까지 정말 긴 시간 동안 매달 꾸준히 약속을 지켜나가야 하는 거죠.
그래서 5년 동안 매달 43만 4천 원씩 꼬박꼬박 갚으면 총 변제 금액은 바로 이 숫자가 됩니다. 2640만 1,080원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마지막 장이에요. 만약 이 5년의 계획을 무사히 다 마친다면 그 끝에는 과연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까요? 이게 제일 궁금하시죠?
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로 34%입니다. 이게 뭘 의미하냐면 원래 빚 원금의 34%만 갚으면 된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그동안 눈덩이처럼 불어났을 이자나 연체료는 단 1원도 갚지 않아도 됩니다. 0%예요. 바로 이 지점에서 빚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이 그래프를 보시면 전체 결과가 한눈에 쫙 들어오죠. 원래 빚은 7,600만 원 가까이 됐는데 5년 반 성실하게 갚은 돈은 2,600만 원, 그리고 나머지 약 5천만 원에 가까운 빚은 법적으로 면제, 즉 면책을 받게 되는 겁니다. 정말 엄청난 변화죠.
자, 오늘 사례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뭘까요? 개인회생이라는 건 그냥 빚 깎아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. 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아주 체계적으로 진행되고요. 빚이 얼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얼마를 갚을 능력이 있느냐에 따라 변제금이 정해지죠. 그리고 성실하게 책임을 다하면 원금의 상당 부분을 면책받고 이자 부담에서 벗어나서 궁극적으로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겁니다.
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. 한 사람에게 이렇게 재기할 기회를 주는 것, 정말 중요하죠? 하지만 한편으로는 빚을 탕감해주는 게 도덕적으로 괜찮을까 하는 생각도 들 수 있습니다. 우리 사회는 이 두 가지 가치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찾아야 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